이천이십오 년은 소띠 여러분에게 안정과 성장을 동시에 요구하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소띠의 성실하고 꾸준한 성격이 빛을 발하며 특히 봄과 가을의 기회가 두드러질 전망입니다. 그러나 변화하는 환경에 유연하게 대처하지 않으면 작은 갈등이나 손실이 생길 수 있으니 새로운 도전에 열린 마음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월은 그 중에서도 한 해의 방향을 점검하고 준비를 다지는 시기로 여러 방면에서 균형을 잘 맞추는 것이 성공의 열쇠가 되겠습니다. 총운. 이천이십오 년 사월 소띠 여러분의 운세는 전반적으로 안정 속의 점진적인 상승세를 보입니다. 이달은 새로운 시작보다는 기존에 진행하던 일들을 정리하고 다듬는 데 초점을 맞추는 시기입니다. 특히 인간관계에서 작은 오해가 생길 수 있으니 말을 할 때 신중함을 기울이고 상대방의 의도를 잘 헤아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연의 기운이 소띠와 잘 맞아떨어지는 달이라 야외 활동이나 자연과 가까운 시간을 보내는 것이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에너지를 충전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사월 중순 이후부터는 예상치 못한 기회가 찾아올 가능성이 높으니 주변의 제안이나 새로운 소식에 귀를 기울여 보세요. 그러나 너무 서두르지 말고 자신의 페이스를 유지하며 차분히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달의 키워드는 균형과 인내로 급하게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상황을 충분히 살핀 뒤 움직이는 것이 유리하겠습니다. 재물운. 소띠 여러분의 사월 재물운은 중상 정도의 흐름을 보이며 큰 손실 없이 안정적으로 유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이달은 투자나 지출 계획을 세우기에 적합한 시기로 장기적인 관점에서 자산을 관리하는 데 집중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행운의 날짜는 사월 칠일, 십오일, 이십삼일로 이날들은 금전적인 결정을 내리거나 작은 투자를 시작하기에 적합합니다. 예를 들어 주식이나 저축 상품에 관심이 있다면 이 날짜를 활용해 계획을 실행 좋겠습니다. 반면 주의할 날짜는 사월 십일일과 십구일인데 이 시기에는 충동적인 소비나 큰 금액의 거래를 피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특히 친구나 지인의 부탁으로 돈을 빌려주는 상황이 생길 수 있으니 신중하게 판단하세요. 재물운을 높이기 위해서는 집안의 북쪽 방향의 작은 화분이나 금전적인 상징에 동전 모양 장식을 두는 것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달은 큰 돈이 들어오기보다는 꾸준히 모으고 관리하는 데 초점을 맞추는 것이 더 유리한 흐름입니다. 건강운. 사월 소띠의 건강운은 대체로 양호하지만 작은 피로감이나 스트레스에 주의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봄철에 변화하는 날씨와 바쁜 일상으로 인해 면역력이 약간 떨어질 수 있으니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추천 운동이나 활동으로는 걷기나 가벼운 스트레칭이 좋습니다.
특히 아침이나 저녁에 공원에서 삼십 분 정도 산책을 하면 몸과 마음이 모두 상쾌해질 것입니다. 요가나 명상도 이달의 기운과 잘 맞아 정신적인 안정감을 더해줄 수 있습니다. 건강상 주의할 부분은 소화기와 호흡기입니다. 과식이나 기름진 음식을 피하고 감기 예방을 위해 따뜻한 차를 자주 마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또한 꽃가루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마스크를 착용하거나 실내 공기를 환기시키는 데 신경 쓰는 것이 좋습니다. 이달은 건강을 위한 작은 노력이 큰 효과를 볼 수 있는 시기이니 자기 관리에 시간을 투자해보세요. 직장 사업운. 소띠 여러분의 사월 직장 및 사업운은 노력한 만큼의 성과를 얻을 수 있는 달입니다. 특히 팀워크가 중요한 프로젝트나 협업에서 두각을 나타낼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성공 요인은 성실함과 소통 능력입니다. 상사나 동료와의 대화에서 자신의 의견을 명확히 전달하고 상대방의 입장을 존중하는 태도를 보인다면 좋은 평가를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업을 운영하시는 분들은 고객과의 신뢰를 쌓는 데 집중하면 매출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작은 이벤트나 서비스 개선을 통해 고객의 마음을 사로잡아 보세요. 반면 주의할 점은 지나친 완벽주의나 고집입니다. 모든 일을 혼자 해결하려 하거나 자신의 방식만 고집하면 오히려 진행이 더뎌질 수 있으니 주변의 도움을 받아들이는 유연성을 발휘하세요. 사월 하순에는 새로운 제안이나 계약의 기회가 생길 수 있으니 서류나 조건을 꼼꼼히 확인하는 습관을 잃지 마세요. 이달은 꾸준히 준비한 자에게 보상이 따르는 시기입니다. 애정운. 사월 소띠의 애정운은 따뜻하고 안정적인 흐름을 보입니다. 사랑에 있어 감정적인 충족감이 중요한 달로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태도가 관계를 더 깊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싱글인 분들은 새로운 만남의 기회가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친구나 동료의 소개로 인연이 시작될 수 있으니 모임이나 사적인 자리에 적극적으로 참여해보세요. 추천 활동으로는 카페에서 여유롭게 대화를 나누거나 가벼운 산책 데이트를 즐기는 것이 좋습니다. 자연스러운 분위기 속에서 서로를 알아가는 시간이 인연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커플인 분들은 서로의 취미를 공유하거나 집에서 함께 요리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추천 활동으로는 함께 영화를 보거나 가까운 곳으로 당일치기 여행을 떠나는 것도 관계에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습니다. 다만 사소한 오해가 생길 수 있으니 감정을 솔직히 표현하고 대화를 통해 풀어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달은 사랑에서 작은 노력이 큰 행복으로 돌아오는 시기입니다. 로또 운세. 소띠 여러분의 사월 로또 운세는 기대감을 갖게 하는 흐름입니다. 큰 행운이 찾아올 확률은 높지 않지만 작은 행운의 기회가 곳곳에 숨어 있습니다.
행운 번호는 삼, 십이, 십구, 이십팔로 이 숫자들을 조합해 로또를 구매해보세요. 번호를 고를 때는 직감에 의지하며 가볍게 즐기는 마음을 갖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 방향은 동쪽입니다. 구매하러 갈 때 동쪽 방향에 위치한 판매점을 선택하거나 집에서 동쪽을 바라보며 번호를 적어보는 것도 운을 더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달은 큰 욕심을 내기보다는 재미로 접근하면 뜻밖의 기쁨을 얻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만약 당첨이 되지 않더라도 실망하지 말고 다음 기회를 기다리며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세요. 이달에 주의할 점. 사월에는 전반적으로 안정적인 운세를 보이지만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첫째, 감정적인 충동에 휘둘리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특히 인간관계에서 오해가 생길 경우 바로 대화를 나누지 않고 마음에 담아두면 더 큰 갈등으로 번질 수 있습니다. 둘째, 금전적인 결정에서 서두르지 말고 충분히 검토한 뒤 행동 것이 안전합니다. 셋째, 건강면에서 작은 증상이라도 무시하지 말고 초기에 관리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마지막으로 새로운 일에 도전할 때는 자신의 한계를 잘 파악하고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달은 균형을 잃지 않는 것이 가장 큰 덕목입니다. 나이별 운세. 소띠의 나이별 운세를 보다 상세히 풀어보겠습니다. 각 연령대에 맞는 조언과 흐름을 꼼꼼히 다룰게요. 천구백사십구 년 기축년생. 이천이십오 년 사월은 천구백사십구 년생 소띠분들에게 평온함과 건강관리가 중요한 시기입니다. 재물운은 큰 변동 없이 안정적이며 금전적인 스트레스를 피하려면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소소한 저축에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큰 가전제품 구매 계획이 있다면 가족과 상의 후 신중히 결정하세요. 건강운에서는 혈압이나 관절 건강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추천 활동으로는 집 근처 공원에서 천오백이십 분 가볍게 걷기나 따뜻한 물에 발을 담가 피로를 푸는 것이 좋습니다. 과식은 피하고 따뜻한 차를 마셔 면역력을 키우세요. 직장 사업운은 대부분 은퇴하셨겠지만 지역 모임이나 취미 활동에서 조언자로 활약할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자신의 경험을 나누며 주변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면 인정받을 것입니다. 애정운은 배우자와 함께 차를 마시며 옛 추억을 이야기하거나 가까운 곳으로 산책을 나가는 것이 관계를 따뜻하게 합니다. 싱글이라면 가족이나 친구와의 교류가 마음을 채워줄 것입니다. 주의할 점은 날씨 변화로 인한 감기와 사소한 걱정으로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마음을 편히 갖는 것입니다. 이달은 무리 없이 자신의 페이스를 유지하며 보내는 것이 최선입니다. 천구백육십일 년 신축년생. 사월은 천구백육십일 년생 소띠분들에게 가정과 건강에 신경 써야 하는 달입니다. 재물운은 안정적이지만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길 수 있으니 예산을 철저히 관리하세요.
예를 들어 집 수리나 선물 비용이 생길 경우 미리 계획을 세우는 것이 유리합니다. 건강운에서는 허리와 관절 통증에 주의가 필요하며 아침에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저녁 산책을 추천합니다. 규칙적인 식사와 충분한 수면으로 피로를 줄이는 것도 중요합니다. 직장 사업운은 직장에 계신 분이라면 후배와의 소통에서 리더십을 발휘할 기회가 있습니다. 자신의 노하우를 공유하면 신뢰를 얻을 수 있어요. 은퇴하셨다면 취미 활동에서 작은 성취를 느낄 수 있습니다. 애정운은 부부라면 함께 외식하거나 작은 선물을 주고받으며 애정을 표현해보세요. 싱글이라면 가족 모임에서 따뜻한 시간을 보내는 것이 좋습니다. 주의할 점은 가족 간의 오해를 피하기 위해 말투를 부드럽게 하고 건강 이상 신호를 무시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달은 주변과의 조화를 이루며 안정감을 찾는 데 초점을 맞추세요. 천구백칠십삼 년 계축년생 천구백칠십삼 년생 소띠분들에게 사월은 직장과 재물에서 성과를 기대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재물운은 중상으로 투자나 저축 계획을 세우기에 적합합니다. 예를 들어 소액으로 시작하는 적금이나 주식 투자를 검토해 보세요. 단, 큰 금액은 신중히 결정하세요. 건강운은 피로가 쌓일 수 있으니 주말에 충분한 휴식과 함께 가벼운 등산이나 요가를 추천합니다. 과음이나 기름진 음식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직장 사업운에서는 새로운 프로젝트나 제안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동료와의 협력을 통해 성과를 내면 인정받을 수 있어요. 사업을 하신다면 고객 피드백을 반영한 개선이 매출 상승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애정운은 커플이라면 데이트로 관계를 돈독히 하고 싱글이라면 친구 소개로 새로운 인연을 만날 기회가 있습니다. 주의할 점은 업무 과다로 스트레스가 쌓이지 않도록 조절하고 금전 거래에서 서류를 꼼꼼히 확인하는 것입니다. 이달은 노력한 만큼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기회의 달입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을축년생 천구백팔십오 년생 소띠분들에게 사월은 변화와 성장이 두드러지는 달입니다. 재물운은 소소한 수입이 생길 수 있지만 충동적인 소비는 자제하세요. 예를 들어 필요한 물건 외에는 지출을 줄이고 저축에 힘쓰는 것이 유리합니다. 건강운에서는 소화기와 스트레스 관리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추천 활동으로는 명상이나 저녁에 삼십 분 걷기로 마음을 정리하는 것입니다. 따뜻한 허브차도 도움이 됩니다. 직장 사업운은 새로운 역할이나 책임을 맡을 기회가 생기며 이를 잘 수행하면 승진이나 보너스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사업가라면 마케팅 전략을 점검하며 고객층을 넓혀보세요. 애정운은 싱글이라면 소개팅에서 좋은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있고 커플이라면 서로의 목표를 공유하며 더 깊은 관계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주의할 점은 무리한 일정으로 건강을 해치지 않도록 하고 결정 전에 충분히 검토하는 것입니다.
이달은 도전에 유연하게 대응하며 자신을 성장시키는 데 집중하세요. 천구백구십칠 년 정축년생 천구백구십칠 년생 소띠분들에게 사월은 자기 개발과 인간관계에 힘쓸 시기입니다. 재물운은 용돈이나 부수입이 생길 수 있지만 저축 습관을 들이는 것이 더 유리합니다. 예를 들어 작은 금액이라도 매달 모으는 계획을 세워보세요. 건강운에서는 과식이나 불규칙한 식습관에 주의하고 가벼운 조깅이나 스트레칭을 추천합니다. 신선한 과일 섭취도 면역력에 도움이 됩니다. 직장 사업운은 작은 실수를 줄이고 성실함을 보여주면 상사나 동료의 신뢰를 얻을 수 있습니다. 새로운 스킬을 배우는 것도 경쟁력을 높이는 방법입니다. 애정운은 싱글이라면 친구 모임에서 인연이 시작될 수 있고 커플이라면 함께 취미 활동을 즐기며 추억을 쌓아보세요. 주의할 점은 감정적인 대응으로 관계가 틀어지지 않도록 하고 건강 신호를 무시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달은 꾸준한 노력이 미래의 기반을 다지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경제적 이슈가 강하게 나타나는 시기와 일치합니다. 특히 국내는 내란으로 인해 정치적 혼란이 가중되는 시점입니다. 좋은 일보다 나쁜 일이 많을 수 있는 시기, 잃지 않는 운영에 힘쓰시기 바랍니다. 소띠 여러분을 응원합니다.